이거는 그러면 네가
지나가요, 아버지. 공룡능선 중간부터 희운각 대피소까지 물을 못 먹었어요. 왜? 물이 없기 때문에. 물을 많이 안 가져왔어. 아, 다리야. 희운각 대피소 갔더니 물이 없대. 다 팔렸대요. 지금 5시 반. 아, 설악산 물 좋네. 완전히 재충전이 돼. 아빠 얼굴이 너무 추분데요. 아빠 이거 먹어. 진짜 맛있다 이거. 잘 사온 겁니다 이거. 야, 이거 먹어.
야야, 이거 먹어야지.
맛있나? 엄청 맛있단다. 언제나 느끼는 거지만 희운각 대피소에서 소청 가는 길 내 몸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긴 진짜 계속 깔딱고개 힘이 다 빠진 상태거든요. 소공원에서 지금 마등령 왔다가 막 공룡능선을 탔으니 10km 초반은 탔을 텐데 2km에 깔딱고개니까 미치버리지. <laughs> 많이 힘들어 보인다. 힘을 내. <laughs> 지금 이제 열로 가는 길이 희운각 대피소에서 소청으로 가는 길입니다. 이제 지금 이미 진이 이빠이 빠진 상태니까, 근데 또 고바위고 크게 뭐 바람도 안 불고 이제 지친 시간이니까 회사로 예를 들면 퇴근 시간인데 누가 일 시키고 있는 거야 지금. 아버지가 힘들어서 제가 가방을 메고 있는데 전혀 무겁지 않습니다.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효도의 마음으로, 아버지 힘들면 얘기하십시오. 업어드리겠습니다.
아, 그래, 고맙다. <laughs>
<laughs> 이 힘든 길도 언젠가 끝은 있거든. 시작은 있는데 끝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. 마음을 즐겁게 모아야 되는데 뻔한 소리 하고 있네. 원래 유튜브가 뻔한 소리입니다. 반가운 놈입니다. 이 대피소 가는 길, 소청 가는 길에 이게 딱 하나 나오는데 요게 보이면 한 반쯤 왔다 보면 돼. 1440. 이리 가다 보면은 소청이 다 옵니다. 그가 오면 그 뒤에는 길이 이제 시야가 트이면서 바람도 들고 기분이 굉장히 좋아집니다. 힘을 내십시오 아버지. 괜히 왔습니까? 말도 시키지 말합니다 지금.
뒤에 보이는 저 글자가 진짜 반갑습니다. 거의 다 왔다는 거거든. 일몰은 꽝입니다. 저거 쪽 보이는 쪽이 공룡능선인데 뿌옇게 보이지가 않아요. 아버지 힘을 내십시오. 봉정한 글자가 보입니다. 요 뒤부터는 길이 좋아. 저 어디로 가는 문이 보이잖아. 저 봐봐요.
일주문 천국 가는 길.
일주문. 그가 일주문 가는 길입니다, 아버지. 제가 여기 네 번째 가는데 딱 소청 저쪽만 지나면은 시야가 트이고 바람이 불고 길이 굉장히 좋습니다. 거의 즐기면서 갈 수 있어요. 근데 지금까지 오는 길은 바람 한 점 없고 똑같은 풍경, 엄청난 고바위, 희운각 1200부터 지금 1550, 1600 될 텐데 1.5km 사이에 3km를 3, 400을 쳐올리니 힘들 수밖에 없겠죠. 도착했습니다. 아빠 구름 휘날리는 거 봐봐. 할 틈도 없다. 구름이고 뭐고. 0.6만 가면 도착이야. 자는 데야. 다 왔다 카이. 일주문 통과하신 기분이 어때요?
즐겁지?
즐거워요.
내 세상이다, 이제. 아, 아까 힘들다.
와, 구름이 타고 넘는다 이거 아빠. 이거 보러 왔다 이거. 딱 저 예상대로 소청 있는 데를 딱 지나니까 엄청 시원한 바람과 구름들이 소청, 중청, 봉을 흘러 타 넘어가고 있습니다.
1627.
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
이제 좀 살 것 같아.
그래, 내가 얘기했지. 일주문 지나면 기분 좋다고.
바람이 시원한 바람이 불어서 좋아.
표정이 달라지셨는데요, 아버지. 아쉽게도 구름 때문에. 기분 어때요?
좋지. <laughs> 아이고, 살았다.
얼만큼? 욕 봤습니다. 새벽에 와가 해질 때 기분. <laughs>
난 허연 거 저기 헬기장 저기 집인가 싶었더니만.
정말 반가운 건물에 도착했습니다. 중청대피소, 오늘의 숙박지. 힘들어도 이 맛에 오는 거예요. 그리고 오늘 내가 다시 한번 느꼈는데, 내가 최고 싫어하는 <laughs> 길은 희운각 대피소에서 소청 가는 길이고, 그리고 최고로 좋아하는 길은 소청에서 중청 가는 길입니다. 해보면 압니다. 발걸음이 아주 가벼워 보이십니다, 아버지. <laughs> 날개만 없지 날아갈 것 같은데요. 아, 지사장이 여러 생겼구나. 이거 같구나. 이게 여잔가?
벌써 자나? 빼고 먼저 내려가요, 아빠. 뭐 얇은 이제 모든 설악산 등산이 끝나고 이제 밥 먹고 바로 내려만 가면 됩니다. 지난주에 왔을 때 일주일 동안 무릎이 아파가지고 다시는 안 와야지 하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며칠만 지나도 또 오고 싶은 설악산입니다. 아빠 왔는데 또 오고 싶어요? 지금은 안 오고 싶지?
지금이야. <laughs> 내년쯤 오고 싶지 뭐.
내년쯤? 그래. 이게 또 며칠 지나고 주위에서 설악산 갔다 소리 들으면 자기도 가고 싶은 생각이 막 들어.
내년쯤 아무래도 오고 싶겠다. 진짜 참 좋은 구경했다.
이게 흔히 볼 수 있는 이런 광경이 아니잖아, 이런 진짜.
조심히 가세요.
조심히 가세요. 설악산 또 언제 올 거예요, 아버지? 체력 훈련을 해야 됩니다, 내년엔. 뭐 하나 놓칠 장면이 없죠?
바로 너무 좋더라고.
어.
아무래도 어떻게 해서 이런 계곡이 생겼을까? 신기하다, 신기해.